안 먹어.
진짜 안 먹는다 했다.
어, 소희 안 먹어. 고기 안 땡겨.
뭐 먹을 건데?
몰라, 살고 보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기는 래빗입니다. 오늘은 약속대로 어제 갑자기 보문산을 넘게 되었던 영상을 올려드리겠습니다.
지금은 동물원 입구를 지나고 있습니다. 대전동물원입니다. 여기는 벚나무가 아직 어려서 한 오 년, 십 년 후에는 아주 명소가 될 것 같습니다. 지금도 명소지만 코로나 때문에 주말인데 사람이 없네요. 여기도 오르막입니다. 아, 힘들어. 힘, 힘들어, 힘들어. 혈압 올라. 아, 땀이 콧등으로 흘러내리는데 간지러운데 못 닦고 있어.
오르고 있어, 오르고.
아, 머리 혈압 터져. 사정공원까지만 가자.
그럼 다 올라간 건데 뭘.
그니까. 그니까 이제 고생 끝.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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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가면 돼, 이제.
그니까.
그래, 그, 그, 그 내려가, 반대로.
그니까.
그래, 그럼 끝이지 뭐.
아, 사정공원 안으로 들어가자고 내 말은.
아이, 그냥 더 넘어가는 거지.
어, 어디가? 아이, 참. 아, 못 가.
이렇게 해서 고프로 테스트 영상 찍으려고 나왔다가 낚이듯 보문산을 넘게 되었답니다.
아, 아, 여기가 인도? 그렇구나. 아, 여기 못 올라가. 아, 나 제주도 못 가겠다. 이 미터, 일 미터. 아, 한국에 넘고 하늘. 관자놀이가 아파. 바퀴가 꽃바퀴 됐어. 아, 여기 벤치 있다. 여기서 시작.
아니, 더, 더 올라가서 있어.
아, 차 오잖아.
아니야, 그냥 다 올라가.
아, 아, 차 오는데.
빨리 가라고. 다 올라가, 그냥.
아, 진짜.
이제 자전거 배운 지 일 년 육 개월, 오십 대 여자 사람인 제가 과연 이 보문산을 무사히 넘을 수 있을까요?
올라가면 올라가려고.
궁금하시면 끝까지 지켜봐 주세요.
그 혼자 있어야지.
그래도 쉬면 갈 수 있어. 알았어. 가자. 씨. 갈거. 가는 거지 뭐.
<laughs> 이야, 이야, <laughs> 내려가려고. 꽃길이다. 진짜 꽃길이야. 이건 바닥 좀 찍어줘야 돼.
저희들을 환영이나 하듯 예, 꽃비가 내렸는지 바닥에는 꽃잎이 뿌려져 있었어요. 산을 넘는데 오아시스를 만나듯 내리막도 있습니다.
어휴. 아, 진짜 또 오르막이야. 아,
오르막이 점점 가파라지고 있습니다.
너무 낮으니까 다리 밟아지지도 않네.
거칠어지는 호흡이 민망하네요. 이곳은 깨끗한 보도블록이 깔려 있어서 마치 공원을 지나는 느낌입니다.
아, 진짜.
힘은 들어도 길이 너무 아름답지 않습니까? 환상적입니다.
아, 못 가. 아, 못 가, 못 가. 아, 참을 일이 따로 있지. 아, 죽겠다. 아, 아, 이거 사람이 할 짓이 아니야.
이쯤에서 생각이 참 많아지더군요. 포기할까 말까, 내려서 끌고 갈까, 어쩔까, 머릿속이 복잡해졌답니다. 하지만 멈출 수가 없었어요. 포기할 수는 없잖아요. 죽기 살기로 올라갔습니다. 끌바를 하면 자존심이 상하잖아요. 편집하느라 영상을 몇 번이고 다시 보게 되는데요. 다시 보는데도 다시 힘이 드는 것 같아요. 앞에 가는 저 아저씨는 어디서 힘이 펄펄 나는지 어, 가쁜 숨소리 한번 안 내고 잘도 가네요.
아, 아휴, 아, 죽겠다. 이건 사람이 할 짓이 아니야.
제 모습이 얼마나 우스웠으면 지나시는 분들이 웃고 계십니다.
뭐가 다 와, 또 있네. 아이, 꽃길이고 뭐고. 사람부터 살아야지. 와, 진달래 폈다. 아휴, 아휴, 안 먹어. 어, 소희 안 먹어. 고기 안 땡겨. 몰라. 살고 보자. 뭐내를 막 저기 고기 하나 더 있네. 아유, 다리 풀렸어. 아이, 안 이뻐, 씨.
영상을 보다가 느꼈습니다. 제 숨소리가 보문산에 울려 퍼지지 않았을까 하고요. 오아시스 같은 내리막, 너무 반갑습니다.
아,
이제 조금 살 것 같네요.
아이고, 어? 뭐? 어, 아, 아, 지나갈게요. 아, 진짜. 아, 못 받아요. 저 손이 초보라서. 아이고, 죽겠다. 이제 고생 끝이야? 아,
저기 앞에 보이는 정자가 정상이라고 합니다.
아,
산의 정상이 아니고요. 산책로의 정상이요.
아, 이럴 줄 알았으면 저지 입고 오는 건데. 이럴 줄 알았으면 저지를 입고 와야 되는데. 나는 테스트만 하려고 청바지 입고 왔다가. 아, 죽겠다. 에휴, 에휴.
내려오는 길은 순식간에 내려왔습니다.
제육,
아, 미니씨가 내려오는 영상은 찍지 않아도 된다기에 그냥 왔고요. 드디어 점심시간입니다.
쌈밥, 음.
여기 식당은 티비에 방영된 맛집이라고 하는군요.
아, 잘 먹겠습니다.
행복한 오리라고 하네요.
예.
쌈야채가 요걸로 바뀔 거예요.
아, 예.
요건 요거 완전히 무농약이거든요, 지금.
예.
제가 지금 위에서 옥상에 농사 짓는 건데 지금 요만큼밖에 아직 안 컸어요. 제가 직접 농사 짓는 거예요.
아, 진짜요? 와.
아침에 수박벽으로 쌈 뜯어와 본 거예요.
음.
조금 덜 컸어, 양이.
이거, 이건 케일 같다, 케일.
예, 케일이에요.
이거는, 아, 적겨자.
적겨자. 예, 요거, 요건 청겨자.
청겨, 아, 겨자, 청겨자, 적겨자. 쌈에서
다음 주에 오시면 직접 농사지은 유기농 야채로 제공해 드린다는 설명이었습니다.
사이다로 주시고.
점심 식사를 하는 동안 비가 내리기 시작하더니요. 식사 마치고 나왔더니 비가 많이 내렸습니다. 그래서 돌아오는 길엔 우중 라이딩이 되어버렸죠. 그 또한 추억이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처음 들고 나온 고프로 나인 카메라를 비를 맞게 할 수는 없어서 집까지는 그냥 촬영 없이 돌아왔습니다. 보시고 계신 영상은 동물원에서 정생리 넘어가는 길인데요. 시원스러운 내리막의 벚꽃 터널이라 어제에 이어 한 번 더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라이더 여러분들, 저 꽃이 다 지기 전에 한번 다녀가시는 것도 좋은 추억이 되실 듯 합니다. 저희들은 사월 말 제주도로 갈 예정에 있습니다. 볼 일이 생긴 김에 제주도 일주 라이딩 계획까지 함께 세우고 있습니다.
우와, 여기 완전 끝내준다.
차곡차곡 준비 중에 있으니 기대해 주세요.
완전 좋아.
오늘도 저희 영상 여기까지 시청해 주신 여러분, 로또 당첨되는 행운 있으시길 바랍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뵙길 바라면서 이만 안녕.
여기만 벌써 더 이쁘다.
굿바이. 감사합니다.